하나, 둘, 셋. 자, 한번 더 찍을게요. 이번에 화이팅! 하나, 둘, 셋.
아, 안녕하십니까.
다들 나오세요. 자, 오늘은 상품이 걸려있는 거기 때문에 잘 부탁드려요.
11월. 아, 안녕하세요. 우럭귀신입니다. 처음 이제 시작했네, 시작했어. 첫 입수합니다. 첫 입수. 자, 저기 태양 한번 볼까요? 되게 멋있죠? 아, 오늘 이제 11월 30일, 11월 30일입니다. 광어다운샷 나왔고요. 매년, 연말, 이제 12시, 예, 12월이 되면 이제 선사에서, 그 각종 그 행사들을 하시죠. 그 중에 이제 1년 동안 찾아주신 그 손님들한테 이제 감사의 뜻으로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, 오늘은 저기 오천항에 있는 푸른바다
자, 16m로 빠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고기가 이게 개의치 않고 나 지금 광어 포인트에 된 겁니다.
7호 이제 타고, 나왔습니다.
물이 0.5, 지금 물이 0.6, 0.5, 0.6으로 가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날씨가 추울 때는 얘네가 와서 활발하게 입질 팍 안 깝니다.
말을 못하게.
근데 그렇게 깔라면은 한 해가 떠가지고 좀 수온이 좀 올라갔을 때나 그렇지 살짝 해가지고 물고 있을 수도 있어요.
끝나셨나? 하여튼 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근데 광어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. 광어, 누가 그러더라고. 광어 전설의 물고기. 광어가 전설의 물고기가 됐답니다. 아, 쉐이킹은 왜 하고 있니? 광어가 이렇게 무겁진 않겠지? 광어가 뭐 잡힐려나 모르겠네. 오늘은 한 마리만 잡아보는 걸로. 한 마리만 잡아봅시다. 파이팅!
밝은 햇살 비치는 바닷가에서 꿈과 행복을 낚는 아름다운 인생아, 사시사철 언제나 나를 반기는 이 바다는 나만의 보물 창고야. 뛰는 가슴 안고 가는 새벽 바닷길, 짜릿한 손맛은 날 위한 선물. 허탕치는 날들도 행복은 그대로, 한수 두수 잡는 날 기쁨은 두 배. 돌아가는 뱃길에 흥얼거리는 콧노래에 춤추는 갈매기 친구. 뛰는 가슴 안고 가는 새벽 바닷길, 짜릿한 손맛은 날 위한 선물. 허탕치는 날들도 행복은 그대로, 한수 두수 잡는 날 기쁨은 두 배. 돌아가는 뱃길에 흥얼거리는 콧노래에 춤추는 갈매기 친구. 랄랄라랄라랄라 랄랄라. 아, 좋다.